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머리, 머리야. 집에. 머리.
하면 되겠다. 이게 끝인데.
야, 니 피 아닌 것 같은데 너 제일 아니다. 난 가고 싶은 곳도 찾지 않는다고.
그러니까 너무 예뻐.
입고 같다.
진짜 방콕 같아.
얘가 태국 음식인가? 야, 니가 맨 먼저 들어간 사람이
일단은 한번 얼마나 빠졌는지 보고.
우리 원래 11시에
꽤 뒤였구나.
야, 연한팀인데? <laughs> 연한팀이네. 야, 걔
이게 땡모반이랑 이게 뭐였지?
코코넛
코코넛 슬러시. 이거 완전 내 스타일.
맛있는 거 나 이거 맛있다.
응.
이거랑
음.
가지튀김이세요. 라이스 페이퍼 소스에 적셔 드시는 게 좋으세요.
숙주 올리시고 라임 뿌려서 드시면 되세요.
이렇게 올리고.
큰 메아리. 야, 이게 작은 메아리면 큰 건 얼마나 큰 거야?
큰 거보다 작은 게 더 맛있대.
어, 작은 게 더 맛있다.
이것도 맛있대. 티소구마.
야, 또 이거 하자.
어.
야, 여기는 다 큼지막하네. 돼지 얼굴만 하네.
진짜 예쁘다.
야,
아, 그렇지.
아, 근데 화면은 왜 이렇게 안 나오지?
그렇지. 약간 여기도 진짜 분위기 있다,
또 실물이랑 화면이랑 다르니까. 이 정원 자체가 너무 예쁘다.
이제 직진만 하면 되잖아, 그치?
대충 보인다.
진짜 진짜 대박. 근데 나 이걸 찍으면서 생각하는 게 이걸 어떻게 편집해서 <laughs> 영상으로 만들까? 난 말도 안 하는데.
근데 이런 거 너무 길어도 편집하기 힘들지 않아?
그니까.
택지 부근입니다.
가기 전에 잘 찾아야 그 연두색 땅을 찾아야 돼, 우리가.
연두색?
어, 어, 연두색 땅.
색깔 연두색이야? 근데 배달 시간 또 오래 걸리면 텅, 텅, 텅.
아니, 네가 다리를 펼치고 반대 기대는 게 좋을 것 같아.
나도.